너네 고등학교는 어디로 갈 거야?
잘 모르겠어. 그냥 집 가까운 데로 갈까 봐.
근데 고등학교에선 가만히 앉아서 공부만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너희 나중에 하고 싶은 건 없어?
있지!
나는 스마트한 경영관리인이 되고 싶어. 금융, 회계, 세무 등 경영 전반을 이해하고 나아가 컨벤션 같은 큰 규모의 프로젝트도 해낼 수 있는 유능한 인재가 되고 싶어.
난 화려한 방송 예술인이 되고 싶어. 춤추고 노래하는 게 제일 좋아. 화려한 무대에서 사람들 앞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무대에서 공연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나는 멋진 승무원이 되고 싶어. 세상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여행객들의 안전과 기내의 서비스를 책임지는 일. 나아가 여행객들이 필수로 들리게 되는 호텔 운영에 대한 것도 전문성을 가지면 좋겠어.
근데 너희들 이런 걸 알려주는 고등학교가 있으면 믿어져?
그런 데가 있어?
어디야? 나 당장 갈래.
나도 나도.
바로 해성국제컨벤션고등학교. 금융, 회계, 세무, 사무행정 등 기업 운영에 관한 모든 것과 나아가 마이스 산업, 무역에 이르기까지 스케일 크게 크게 배울 수 있는 컨벤션 경영과. 첨단 교육시설과 체계화된 실기 중심 교육으로 전문성과 창의성을 모두 갖춘 뮤지컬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방송공연과. 항공호텔 분야의 서비스 마인드와 커뮤니케이션의 역량, 그리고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가를 양성하는 항공호텔과. 정말 우리에게 딱이지 않아?
응, 나 너무 좋아.
나 거기 갈래.
그럼 우리 다 같이 해성국제 컨벤션 고등학교로 가는 거지?
좋아.
꿈을 꾸고 있다면 너희도 따라와!